본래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뭐랄까, 요런 데는 손가락 굵기도 못 됐던 가늘은 나무들이 이 나무가 굵을 때 뭐 가지고 굵느냐면 요 희생지 가지고 굵잖아요.
예, 예.
찬 상태가 희생지를 굉장히 모았는데 이 나무가 요만큼 굵었을 때는 이 굵기는 전부 이런 희생지 덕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늘상 제가 이제 희생지를 굉장히 강조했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소나무를 키우는데 희생지 두는 것까지는 굉장히 잘 알고, 그 다음에 또 선 잡는 것까지도 굉장히 잘 알아요.
예. 예.
주간선까지.
예.
희생지를 두고 주간선까지 굉장히 잘 알아서 그것을 희생지와 주간선 가지고 잘 만들어 놨는데 최종적으로는 요 측지선을 이렇게 운영하고 만드는 것을 별로 재배송에서 잘 못 봤어요.
이 부분 설명 다시 한번 해주시죠.
예. 요 이제 측지선을 가지고, 예, 그렇죠.
측지선. 예.
측지선을 이 주간선하고 어울리게 이렇게 잡아서 이 변화 있는 주간선의 변화를 따라오려고 이렇게 해서 잡아놓은 재배가들을 별로 못 봤어요.
예. 어.
그래서
아.
이제 근부가 굉장히 컸고, 그 다음에 또 주간이 굉장히 현란한 곡이 있고, 그 다음에 주간까지 어지간히 굵어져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측지선을 이렇게 뻗은 가지에다 여기다 붙여놓고 이게 측지선이라고 만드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소리요.
예. 예. 음.
이렇게 뻗은 여기다 만드는, 이렇게 뻗은 가지에다 만들어 놓은 측지선이 대부분이라고 많은 사람들인데, 이렇게 변화 있는 주간선에 측지선이 이렇게 일자로 뻗어 있어서는 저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아. 그럼 목대 줄기 어떤 고개 흐름에 의해서,
예, 요게 흐름이 있으니까 이 흐름에 따라서 주간선이 이렇게 흐름이 있으면 주간선 묻으면 더 변화가 많은 측지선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아직 전정을 안 했기 때문에 선 흐름은 제대로 안 보이지만 상당히 변화 있는 흐름으로 나가고 있을 거예요.
아, 가지도 그래야 된다. 예. 아, 그래요.
아마 이것들이 오래 전정을 해서 차츰차츰 이런 변화 있는 측지선들이 전체 주간선을 올려서 이제 별로 이 나무는 키가 이렇게 되니까 1m 70이나 80 될 거예요.
예. 예.
나무 높이가 제 키보다 조금 높다면 한 80쯤 될 거고, 제 키만 하다 보면 이제 70쯤 될 텐데, 그런 정도로 키웠는데
예, 예.
이 나무가 측지선들이 이렇게 뻗은 측지선으로 만들어졌다면 어떻겠어요? 저 어울리지 않죠. 이제 그런 쪽으로 조금 나무 키우는데 이렇게 강조 좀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또 그렇더라고요. 요거 도장지, 즉 희생지를 갖다가 희생지 자른 자리가 흉하고 배기 싫지 않느냐 그러는데, 이런 것은 자른 자리 1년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이런 거. 이런 뒤는 2년짜리요. 3년, 4년짜리는 거의 없어요. 자른 자리가 다 이렇게 울퉁불퉁한 고태로 바뀌어졌어요.
예.
그게 뭐냐면 저기가 희생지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이거 내년에는 거의 흔적 없이 아마 닦아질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생각하면 이 울퉁불퉁한 고태는 오히려 희생지 가지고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예,
이 울퉁불퉁한 고태를 위에 있는 희생지를 잘 활용하면 만든다면 희생지 자른 자리의 단점도 오히려 장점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소나무 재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조금 해보고요. 아직은 또 저도 이제 뒷과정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가 내가 소나무를 다듬어 보고 키워온 한계니까 그 뒤로는 잘 모르겠지만 그럴 것 같다는 게 확신이 서는 거죠.
예,
이제 지금까지 갖고 온 과정으로 볼 때 이제 그렇게 하는데 뭐 아직도 단점을 찾자면 한없지요. 어떻게 뭐 나무가 전부 다 장점만 가지고 있겠어요. 한없을 테지만 이제 단점이 조금 있는 나무가 단점 하나 없이 뭐 100% 완성된 나무보다는 오히려 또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라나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보고, 나무가 또 그렇더라고요.
예,
<laughs> 뒤쪽 방향, 이쪽 방향도 이렇게 한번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보다는 모든 부분이 상당히 많이 굵어졌어요. 이 나무가.
예, 예.
컸던 소나무고, 얘는 희생지가 안 받아 있던 소나무. 이것도 36cm 바구니다 심었던 거, 여기는 완반하고 완전히 됐잖아요.
어,
그러니까 근경이 이것도 근 36cm가 된다는 소리 꽉 찼으니까요.
예.
그리고 이 바구니 빼냈죠.
이게 지금 바구니로 해서 아, 예, 그 뿌리가 차니까 밑에가 굵어졌다 지금 그 얘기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이건 바구니를. 예, 이렇게. 그렇죠. 여기가 바구니 차가지 바구니 아니 안반화가 된 거예요.
어,
36cm 바구니로 차석을 했어요. 근데 만일 이것을 60cm 바구니를 심었으면 안반화가 이렇게 될 테지 조금 더 늦기는 할 거예요.
예, 뺐다면,
그래서 저는 바구니를 심을 때 작은 것보다는 큰 걸로 심어라.
어, 예, 예,
그리고 얘는 성질이 희생지가, 즉 부정화가 잘 나오지 않아서 이 희생지를 많이 두지 못했어요.
예,
듬성듬성 두니까 희생지 자른 자리가 크고 여기는 덜 컸지요. 얘가 희생지를 고르게 많이 둘 수 있었던 나무라면 얘도 위쪽이 훨씬 더 컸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희생지를 어떻게 운영하고 두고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런 것들이 아마 소나무 재배에서는 멸치상 거기 시동리에서도 굉장히 많은 고수들이 그랬잖아요. 희생지의 그 운영이 핵심이다, 핵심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소나무 가지를 두는 것 쪽을 이제 굉장히 고심하면서 어떻게 두느냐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예,
저는 소나무에 소나무 가지가 많으면 소나무의 유연한 선이나 전체적으로 보기가 조금 어렵다. 그래서 가지수를 조금 줄여서 그 소나무의 몸 선하고 쪽에다 두지 않고 키우다 보니까 너무 가늘어, 이 나무가 너무 가늘어서 여기를 좀 굵히기 위한 방법이 뭐냐 해서 희생지를 중간에다 위쪽에다 뒀어요.
예, 예, 예.
위쪽에서 한 4, 5년 키니까 밑에가 이렇게 굵어서 이렇게 둥직한 나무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희생지를 위쪽에다 준 자리가 여기 쳐다보면 굉장히 큰 희생지 잘라지고, 여기도 굉장히 큰 희생지 잘라지고, 여기도 아마 굉장히 큰 희생지가 잘라져.
아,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렇네요.
이렇게 위쪽에다 어떻게 세 개쯤 주어서, 이게는 본래 측지로 만들었다가 올려서 희생지로 만들어서 커다란 세 개인가 네 개인가를 주어서 이렇게 자르고 나니까 이 아래가 좀 이렇게 굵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저 선생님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예,
이런 나무들 뭐 하는 게. 그리고 이제 희생지를 안 두고 키운 나무도 하나만 더 볼게요. 이것들도 이제 희생지가 크고는 있어도 희생지가 다른 나무들 방해를 많이 받잖아요.
예.
예, 크는데 상당히 많은, 이것도 이제 바구니 속에 있어서 근부가 상당히 이렇게 굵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바구니의 장점이에요. 바구니를 빼냈어도 그렇고 안 빼내고 이제 묻혀 있을 때도 그렇고, 저것들이 바구니 이건 바구니다도 안 심고 일반 소나무 그렇게 할 때 이제 누군가가 이 소나무도 품종이 괜찮으니까, 예, 한번 심어.
예,
이 소나무 여기서 잡으면 선이 잘 나와요. 이제 이건 내가 일찍 만들려고 거의 이렇게 조금 두다가 그 완성목으로 일찍 만들려고 이렇게 키우는 나무예요. 이쪽 보니까 잡으면 선이 잘 나올 거예요. 그쪽에서도 선 괜찮게 나오는데 그렇게 한 소나무인데 이렇게 완성이 되면 큰 소나무가 안 되지요. 사진으로는 이게 제법 큰 소나무처럼 보여도, 예, 근부가 굵고 또 그런 소나무는 안 돼서 큰 가치는 없을 거예요. 가지선은 다 잡아서 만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이 소나무.
예. 선생님 저쪽이 확실히 이쁘네요.
그렇죠. 이제 그쪽이 앞쪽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만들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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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지선하고를 보일 수 있게 갖고야 소나무가 좀 이뻐 보이더라, 제 생각이에요. 또 다른 사람은 다르게 볼 수도 있을 테죠.
맞습니다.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희생지를 아주 제거하고 조금 더 일찍, 이거보다는 더 일찍 제거하고 있는 소나무, 희생지를 두어서 늦게사 희생지를 발현해서 키우는 소나무, 그런 것들도 여기가는 조금 있어요.
예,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저는 실험을 해보죠. 이제 요것도 바구니다 심었던 소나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빼놨던 소나무 중에 하나예요. 요것도 이제 근부는 보면 바구니다 심었던 소나무는 근부가 확실히 달라요. 이렇게 안반화 된 것이 조금 달라요.
예, 예.
사진으로는 잘 표출이 안 될 테지만 그렇더라도. 그리고 이제 요거는 희생지를 뜨문뜨문 두었다가 이런 2차, 3차 희생지가 있으니 요걸로 다시 굵혀 보려고 이제 이렇게 모으는데, 주변에 이런 나무들 때문에 이게 힘있게 자라질 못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나무를 심을 때 4m 넓이를 심어라, 주변에 방해를 받지 않고 해라는 소리를 굉장히 강조하는 것은, 얘들이 햇빛을 충분히 받아서 힘을 받으면 금방 내 커서 저기를 굵혀줄 텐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 힘을 못 발휘해서 이거 굵히는데 장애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40년 이렇게 키운 깡깡이 나무 저거 없애버리고 옆에 있는 커다란 소나무 베어버릴 수도 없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속에서 그냥 마지못해서 크고 있어서 굵히고 싶은 만큼 굵히지도 못해요.
그렇죠.
엉성하지요. 이건 선도 그대로 제대로 못 잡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러고요. 이제 이건 다 이제 유아삽, 저것도 유아삽, 그리고 유아삽이 아닌 소나무는 같은 시기에 심어서 쪽에다 두지 않고 키우다 보니까 너무 가늘어.
예,
이 나무가 너무 가늘어서 여기를 좀 굵히기 위한 방법이 뭐냐 해서 희생지를 중간에다 위쪽에다 뒀어요.
예.
위쪽에서 한 4, 5년 키니까 밑이가 이렇게 굵어서 이렇게 둥직한 나무가 되더라.
음.
그래서 희생지를 위쪽에다 준 자리가 여기 쳐다보면 굉장히 큰 희생지 잘라지고, 여기도 굉장히 큰 희생지 잘라지고, 여기도 아마 굉장히 큰 희생지가 잘라져.
아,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렇네요.
이렇게 위쪽에다 어떻게 세 개쯤 주어서, 이게는 본래 측지로 만들었다가 올려서 희생지로 만들어서 커다란 세 개인가 네 개인가를 주어서 이렇게 자르고 나니까 이 아래가 좀 이렇게 굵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저 선생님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예,
이런 나무들 뭐 하는 게. 그리고 이제 희생지를 안 두고 키운 나무도 하나만 더 볼게요. 이것들도 이제 희생지가 크고는 있어도 희생지가 다른 나무들 방해를 많이 받잖아요.
예.
예, 크는데 상당히 많은, 이것도 이제 바구니 속에 있어서 근부가 상당히 이렇게 굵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바구니의 장점이에요. 바구니를 빼냈어도 그렇고 안 빼내고 이제 묻혀 있을 때도 그렇고, 저것들이 바구니 장, 이건 바구니다도 안 심고 일반 소나무 그렇게 할 때 이제 누군가가 이 소나무도 품종이 괜찮으니까, 예, 한번 심어. 이 소나무 여기서 잡으면 선이 잘 나와요. 이제 이건 내가 일찍 만들려고 거의 이렇게 조금 두다가 그 완성목으로 일찍 만들려고 이렇게 키우는 나무예요. 이쪽 보니까 잡으면 선이 잘 나올 거예요. 그쪽에서도 선 괜찮게 나오는데 그렇게 한 소나무인데 이렇게 완성이 되면 큰 소나무가 안 되지요. 사진으로는 이게 제법 큰 소나무처럼 보여도, 예, 근부가 굵고 또 그런 소나무는 안 돼서 큰 가치는 없을 거예요.
가지선은 다 잡아서 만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이 소나무가.
선생님 저쪽이 확실히 이쁘네요.